히트 이 새끼야 가자. 다 꼬라박을 거야. 다 꼬라박을 거야. 새 사이클. 생각이 바뀌었습니다. 오케이? 인생은 처음부터 시작하는 거야. 어? 뭐야 이거? 응? 스페이스? 왜 스페이스 같은 거야? Downloading. 반갑습니다. 어! 떴다! 히트 이 새끼야! 가자! 도상. 게리크! 떴다 이 새끼야! <laughs> 아, 비비떼요다나. 네미모. 히트야 가자. 좋았어.
俺の時飛ばしを超えることはできない。
우리의 울트라 히트다. 개나이스다. 어? 어? 야, 뭐야? 야, 미지다? 야, 어, 마무리까지만 하겠습니다. 와, 개꿀이네요. <laughs> 오호, 하길 잘했다. 이 맛에 하지. 건대합니다. 음, 좋았어. 무료까지 하고 끝낼 거야. 육구사구. 좋아요. 개수 딱 좋아요. 어?
俺にやらせろ、カカロット。
야, 스파 베지타? 음, 그래. 넘버원까지 나왔습니다. 야, 히트 새 사이클 식사 완료! 바뀌어버렸지 뭐야.
俺の時飛ばしを超えることはできない。
좋았어. 자, 여러분들도 울트라 히트 나왔는데, 아, 드실 분들은 맛있게 드시길 바라겠습니다. 새 사이클에 먹어버렸지 뭐야. 다 꼬라박을 생각을 했는데 다행히 나와버렸어요. 야, 이래서 우주 타이카이 굉장히 저한텐 좋은 어 그거네요. 암선권. 그렇죠. 그렇죠. 음. <laughs> 미쳤다. 시간 날리기 공격. 야, 야, 뭐, 뭐 미쳤는데? 막, 뭐, 막, 막 달려있어요, 지금. 그죠? 다라라라라, 그죠? 시간 날리기 연살. 체력도 회복하고, 그쵸? 우주대표. 음, 우주대표 한 명당 리더로 박아야겠네요. 우주대가 아니면. 블루에게 입히는 피해 증가. 어, 근데 그러네요. 해제 불가 최대 이 회. 음, 그러네요. 이렇게 있고요. 어. 허. 야, 두 번. 필사라츠까지. 음. 아무튼간 히트는 천천히 한번 잘 가지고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미쳤다 진짜.
俺の時飛ばしを超えることはできない。
자, 이제 갈 거예요. 어. 어.